네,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원하시는 일, 계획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오마이걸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스원 독자 여러분들, 둘, 셋!
찾다 오마이걸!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여러분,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네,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원하시는 일, 계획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오마이걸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올 한 해도 오마이걸 열심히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오마이걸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올해도 오마이걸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안녕!
안녕!